안녕하세요. 윤방구스토어 윤입니다. 오늘은 의인님께서 구매해주신 배미포 2만원 랜덤박스 구성 소개 하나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시리얼 모찌 떡메모지 한 권, 브라운샵님 출처 이런 졸업 흑임자 도무송 2세트, 치키랑 흑임자 떡메모지 2권, 해랑님 출처 이런 또잉이랑 흑임자 떡메모지 2세트, 이런 두부 떡메모지 한 권, 은덕님 출처 유튜브 흑임자 인세 2세트, 하나님 출처 이런 아이스크림 두부 1세트, 민정님 출처 이런 새싹 영수증 포카 1세트, 규희님 출처 이런 소품 흑임자 도무송 2세트, 설야님 출처 이런 카메라 두부랑 타코야키 두부 한 권씩 들어갑니다. 핑크아이님 출처 이런 모찌 도무송 1세트, 포실님 출처 이런 랜덤봉투 흑임자 도무송 1세트, 제 출처 요리사 치자 도무송 1세트, 이런 모찌 도무송 1세트, 제 출처 마라톤 흑임자 도무송 2세트, 주한님 출처 공주 흑임자 도무송 2세트, 수환이 출처 이런 크롭티 흑임자 2세트, 오이유님 출처 이런 핑크 두부 2세트, 이런 미니 떡메도 2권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덤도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의인님께서 구매해주신 배미포 2만원 랜덤박스 구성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안녕!